잘 꾸며놓은 곳이겠지 뭐.
<laughs>
<laughs> 저 분수. 하늘 이쁘지?
가자. 어디 가는 거지?
아침 먹자.
선글라스를 환한 걸 하다 보니까 검정 선글라스는 앞에 안 보여. <laughs> 환한 게 좋아. 이거 근데 유브이는 되어 있는 거겠지?
그럼.
그리고 눈이 환하니까 좋아.
오늘 햇빛 엄청 뜨거워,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늘에 있으면 또 엄청 시원해.
어, 맞아.
오늘은 그늘에 서 있자고.
어,
어, 뜨거. 어, 뜨거. 어, 따가워. 어, 뭐 뜨겁고 따갑다.
아, 어,
오, 따갑네. 막 나갈 준비해.
어, 에머이! 에머이! 와, 나갈 준비해서.
에머이 배달 가. This one. 아, this one.
Uh, sorry, but the yogurt uh, with mango we sold out today.
아, 없대?
망고 없대. 예.
그러면,
그 망고 대신 아, instead of mango.
아,
Uh, we have this one with uh, watermelon.
아, watermelon.
아, 오케이.
이거, 어, 이거.
오케이. Watermelon.
One, one.
Okay. Uh, please wait a moment. Sit down and wait.
아, 오케이.
큰일 날 뻔했어. <clears throat> 어, 어, 어.
<laughs> 당신 잘 왔다. 잘 부르는데? 오만 원, 육만 오천 원.
아침 요거트 못 먹을 뻔했어.
어.
모자 써야 될 것 같아. 얼굴이 막 엄청 뜨거운데.
머리 오늘 지금 예뻐서 좀 이따가 쓸게.
그래.
하.
이렇게 만드신다. 저 요거트를 이 안에다가 넣어.
당신 배부르겠다. 당신 너무 비싸게 먹는 거 아니야, 아침?
그리고 과일이랑
오만, 오만 동이면 얼마야? 아.
요거트?
Uh, this is yogurt, but Greek yogurt.
아, 요거트? 어, 오케이, 오케이. Greek 요거트래.
You want to eat it or take away?
예.
테이크어웨이.
이거 내 거 엄청 정성 들여서 만들어. 야, 이거 진짜 제대로다.
그래서 기다리라 그랬나 봐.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이거 만 원 넘어.
이거? 나 이거 먹, 이따 먹어보고 맛있으면 나도 이거 해야겠다.
칠십오.
가격에 너무 놀라고 있어, 지금. 왜냐면 그 요거트 체인점에서 너무 깨끗하게 했잖아.
어.
우리 이제 여기서 먹을래.
음.
여보, 햇볕이 따가워도 이렇게 여기서 있으면 예쁘게 잘 탈 것 같아.
그늘은 시원하고 좋지.
응.
와, 토요일이라 그런지 활기찬 것 같아.
활기차, 활기차.
그지?
아, 여기 있어요. 뭐, 여기, 여기. 아, 메뉴. 아, 여기 메뉴? 아니, 여기, 저기.
어.
커피 black.
Black. Ice.
Uh, no milk.
아, no milk, no milk, no milk, no sugar.
No
À, why did you?
아, no milk, no sugar. 아, 그거 먹을까?
저기는.
Two.
아, two. 진짜.
Dạ cảm ơn.
음.
진짜 그래. 까마.
<laughs> No sugar 있는데 약간 sugar가 있어, 달콤해.
<laughs> 잠깐만. 그래?
아, 이, 이게 녹두죽 같아. 오. 음, 깨. 깨 과자인데, 이거는 스물스물 먹기 좋아하는 그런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죠? 아, 맛있어.
어, 구글맵에 없길래 내가 구글맵에 등록해줬더니 고맙다고 서비스를 준 건가 봐.
음, 그런 것 같아.
내가 그래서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놨어. 잘 먹겠습니다. 여기 달랏에 콩카페 왔어요. 콩카페 좋네. 넓고 하노이랑 완전 다르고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아, 의자도 이렇게 멋지게 쫙 돼 있고 중정이 이렇게 있어서 인테리어를 너무 잘했는데, 여기 올라가는 이 층도 있고 바깥에 야외 테이블도 따로 있고. 아, 여기 콩카페 예쁘네. 아, 예쁘다. 좋다. 여기 잘 찾아왔네. 여기서 한 몇 시간 쉬다 갑시다. 이렇게 자리에서 주문도 받고 자리도 갖다 줘.
음. 초코넛 커피?
It's me.
이 사람, 이 사람.
Come on.
어, 바로? 어, pay now?
어, 페이나.
아까 밥도 구만동.
음, 커피도 구만동.
구만동. 음, 음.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음. 어, 어, 비와.
비와?
아, 뭐라고 말하는데?
진짜 데이빗, 오케이, 데이빗.
데이빗. 또 비와.
우리 어디로만 가면 비와.
와, 여기 예쁜 옷 많다. 또 여기, 오우, 옷 안 살라 그러는데 이렇게 옷이 안 사? 그래도. 저분은 감사합니다 알아.
아, 그래?
우리가 xin cảm ơn 하니까 본인도 감사합니다로 응대해줬어.
잘했네. 와, 여기 이쁘다. 커피 마시고 왔는데 지금 막 번개쳐.
오!
오!
<laughs>
낮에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좀 흐리면 올라 그랬더니 또 비가 오네. 자, 여기 한번 서봐. 여기 사진 하나 찍어줘야지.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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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뒤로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좀, 뒤로 좀. 오른쪽으로 한 발짝 이쪽 한번 됐어. 하나, 둘, 셋. 좋았어.
텐션 좋아 지금.
어. 와, 이쁘다.
근데 텐션이 오래 못 가.
표 사자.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어.
아, 저 안에서 저기 돌아가는 버스 차도 탈 수 있네.
오! 어.
비 안 맞는 데 있겠지 뭐.
응.
와, 엄청 큰 것 같은데 여기 다 둘러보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이거 봐.
그래?
어, 십만 동이다 어른은.
십만 동?
어,
얼마야 그럼? 꽃의 정원?
오천 원.
온천이 비싸다.
아, 이거 카드를 주네.
카드로 찍고 다녀야 돼?
어. 가만.
잠깐만. 응.
돈은 바로바로 정리해야 돼. 헷갈려서.
아, 들어가는 거야?
지하철처럼 카드 대고 들어가는 것 같아.
오, 응. 나. 해봐. 이거 넣어야 되는 거야?
어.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왜 타라고?
자. 십오만 동.
비싸다.
아, 십오만 동. 오케이.
십만 동에 들어왔는데?
어. 한번 둘러보고.
어, 일단 아무나 다 좋다.
그지?
음, 아, 예쁘다, 여보. 근데 우리 꽃의 정원에 대해서 정보는 없어서 어떡하지?
그치? 어. 그냥 이렇게 꽃으로 잘 꾸며놓은 곳이겠지 뭐. <laughs> 저 분수대 이쁜데? 어? 여기 되게 한적하게 관광할 수 있는 것 같아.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아.
하늘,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와. 시원하고 좋아.
어.
와, 여기는 화초들을 이렇게 따로 심어놨다는 게 또 문제야.
어, 다 분재야, 여기는.
어디로 가지?
여기로 이렇게 가자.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와, 예쁘다.
저, 우리 나이 들어서 이런 꽃 보는 게 재밌나 봐. 천둥 치는데 꽃 보러 왔다고? <laughs>
안녕. 우리 정원에 놀러 온 걸 환영해.
가자. 아, 이거 잡아줘야지. 안 내려온다고? 으쌰. 지나져서 빠진다고.
이렇게 미린다고. 뭐 하나 사 먹고 싶다.
비가 오는 달랏의 꽃정원 어때?
한적하고 조용하고 향기 좋고.
사실 조금 별로지 뭐.
음.
<laughs> 비 제대로 쏟아져. 그지?
배고파.
배고파?
까만.
그만. 반세오 차오반. 와, 여기 좋다, 자기야. 와, 완전 로컬 맛집 같아. 오, 삼만 팔천 케.
그건 뭐야? 삼팔은?
이거. 어, 이게 크게 나왔어. 좀 싸서 먹어봐.
야채 조심.
또 줘.
자꾸 자꾸 자꾸.
미안하게 싸다.
응?
미안할 정도로 싸.
내가 하고, 하고 나서 하면 되지.
급해.
<laughs> 지금 촬영 중인데 그러면 어떡해.
마음이 급해.
자, 이렇게 잘 쌌습니다.
마음이 급해. 어, 마음이 급해.
음, 이렇게. 음.
먹었어?
이 안에 새우, 뭐 이런 문어, 숙주, 고기 이런 콩 넣었거든?
응.
맛있어.
맛있어?
하노이에서 먹은 거랑 좀 깊은 맛은 떨어지는데,
아, 여기 숙주가 들어가 있네.
음, 맛있고. 근데 가격이 사분의 일 아니야?
거기 맞아.
미안하다.
음, 그래 미안할 정도로 싸다니까.
음, 너무 맛있는 맛이고 건강한 맛이고 정말 만족하고. 여보, 여기 우리 집하고 가까워? 걸어와서 이거 먹을래. 됐지?
실컷 먹어.
어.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아니, 또 올 거야. 여기 또 올 거야.
음.
아침 야구르트 이런 거 먹지 말고 이거부터 시작하자고.
아, 야쿠르트 같은 거 먹지 말고. 아니, 맛있다 진짜.
<laughs> 행복한 실성. 와, 먹고 나니까 행복하네. 여행이 먹는 거네.
맞아, 먹는 게 반이야. 자기야, 영상 이렇게 찍으니까 좋아.
어? 어, 그래?
이따 집에 가서 한번 봐보자.
연예인, 연예인 난 줄.
밥 잘 먹었으니까 우리 집까지 구백 미터거든? 그 정도는 걸어갈만 하지?
오케이.
비가 좀 오긴 하지만 자꾸 걸어가 보세요.
어, 음, 좋아. 오늘은 저희가 그 달랏에서의 마지막 그 아침입니다.
오늘 할 일 많아?
아, 오늘 아침 일찍 우리가 깜승 먹고 달랏대학교 갔다가 다시 와서 좀 쉬었다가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또 호수 반바퀴 정도 돌 그럴 예정입니다. 오늘은 발 닿는 곳까지 정말 열심히 걸어볼 생각입니다. 저기 다른 사람들 다 이렇게 따뜻하게 입었는데 나 혼자 추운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 다 바람막이에 긴팔 입고 난리인데 혼자서 이렇게.
<laughs> 열 뻗쳤어 나.
어,
아직도 이 몸에 열이 있다는 건 젊다는 거래.
어, 부럽다. 오늘 하루도 마지막 달랏에서 잘 보내세요. 아, 너 어떻게 이렇게 이쁘니?
어, 눈하고 목걸이하고 똑같아.
어머나, 아이 이뻐라.
아이 싫어.
야옹. 껌땀 꼬하이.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영업 시작해서 아직 시작 안 했나?
콤땀 꼬하이. 여기?
우리가 첫 손님인가?
몇 시부터 시작한다고?
일곱 시 반.
아직 안 굽는데?
어, 어, 준비는 해놨네.
아이, 그래도 불은 피웠어.
나왔다.
음.
우리 오늘의 아침.
그리고 고기 봐, 크기 봐. 계란도 깨끗하고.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확실히 맛있어?
맛있어. 음. 고맙습니다.
까만, 짜몬이 뭐야? 까만,
뭐랬, 뭐랬어?
짜몬.
외국 사람 우리나라 와서 안녕하세요 안 그러고 넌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큰일이야.
뭐가 큰일이야. 난 더한테. <laughs> 아, 잘 먹었다. Good.
달랏대학교에 왔습니다. 여기 캠퍼스가 굉장히 크고 잘 돼 있다 그래서 왔어요.
근데 이 학교는 국립대학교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안에 정원이 잘 돼 있어서 산책하러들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 오늘 들어가서 이렇게 학교 모습이 어떤지 이런 거 한번 쭉 보고 가세요. 호수도 몇 개 있다 그러더라고.
와, 호수 봐.
이거 봐. 일요일 날 오면 학생들은 없을까 봐 학생들도 보고 싶고 해가지고 왔지.
아. <laughs> 학생들 보고 싶어?
내가, 내가 뭐 학부형이야? <laughs> 학생이 왜 보고 싶어?
<laughs>
한국에 있는 교수님이 와서 여기 달랏에 그 꽃 재배하고 하는 거 비닐하우스 농법을 전수해 줘가지고 여기서 그걸 이제 발전시켜서 소득이 되게 많이 늘었대.
아. 아.
그 저 뒤에 비닐하우스 있다 그러더니 여기가 달랏 세종학당이네.
음.
한글 가르치고 한국 문화 가르치는 곳인가 봐.
음.
나 동남아에서 자기한테 얘기했잖아. 어려운 사람들 대상으로 한국어 가르치는 그런 봉사도 하고 싶더라고.
음. 음. 해.
어, 그러면 좋을 것 같아.
어, 좋은 생각이야.
그냥 하고 싶은 꿈 중에 하나더라고. 대학교. 이렇게 하니까 여기 캠퍼스는 여기는 이쁘네.
음.
우리 어디 다닐 때 이제는 좀 사전 지식을 좀 갖고 가야 되겠어.
음. 그래.
아는 만큼 많이 보인다고 하잖아. 그죠?
그럼.
가서 이게 아 이거였구나 하지 말고 미리 좀 알고 좀 가자 이제부터. 나머지 여행 반은 좀 알고 가자. 근데 나머지 여행 반은 그냥 휴양이라고. 달랏 University 대학교 한 바퀴 돌았으니까 땀나니까 우리 시원한 커피나 한 잔 마시고 갑시다. 들어가자. 제발 시원하기를. 제발 시원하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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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길. 안 시원해. 후덥지근해. 와, 어떡하지?
밖에 나가야 시원한가 봐.
그지?
달랏은 다 좋은데 시원한 카페가 없다는 게 그게 정말 좀 아쉽네요.
고달랏이라고 달랏에 큰 쇼핑몰이 있는 곳이야. 들어가 보자.
알라미트.
이렇게 같이 사진 찍어주고 돈 받고 이렇게 모델 되는 친구들인가 봐. 어머, 얘들 막 귀여워라. 어이 귀여워라. 두 손 모으고 있네. 이런 식으로 카메라로 찍어주나 봐.
어머, 어머, 걔네들?
와, 멋있다. 애들이 안경을 쓰니까 지적이네. 모델 해주는 강아지들 보고 너무 불쌍해하는 우리 썬다리.
아, 저기 학대지 뭐야.
쟤네들은 그래도 주인하고 같이 저러고 하루 종일 있으니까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아, 여기 이렇게 푸드코트가 쫙 있구나. 이렇게. 저 가운데서 내려오면 이렇게 먹거리가 먼저 딱 시작되고, 이 슈퍼에 사진 안 해도 볼 건 많다 그러더라고. 뭐 베이커리, 토마토, 과일 이런 거 사서 일주일 생활 뒤에 준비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와, 감자도 종류별로 많고.
와, 자기야 이거 수박이야. 와, 이거 재밌는 거 많지?
와.
해바라기 씨. 이게 뭐 어떻게 지금 우리나라의 이마트 같은 거네.
여기는 바나나가 노란색이 아니라 파란색 바나나를 팔아서 가져다가 익히는 거야. 그리고 이런저런 과일 많아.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이것 봐. 여기 파네.
두리안 있지?
어, 칠만 팔천 동인 거야?
와, 이거 맛있게 익었다. 오만 구천 동. 여기 완전 생필품 완전히 여기 달랏의 총 집합이네, 그죠?
아,
선영, 베트남은 밥값이 너무 싸니까 이거 나와요.
아.
상대적으로 음료수 값이 너무 비싼 것 같아. 우리가 너무 싼 거 먹고 다녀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laughs> 음료수를 겁나서 못 먹겠어. 왜 이렇게 음료수 값이 아까워?
<laughs> 아니,
알고 보면 다 천칠백 원, 천오백 원, 이천 원인데 그게 이렇게 아까워.
아니, 동으로 그 삼만 동 이상을 먹기 싫어. <laughs> 천만 원 이상이.
이게 단위가 크니까 엄청 <laughs> 과소비하고 다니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백만 원 다 썼다며. 그걸로 백만 원 다 썼다는 거는 카드로도 썼기 때문에 백오십 이상은 썼다는 거야, 지금. 이 주 만에.
아니야, 그 카드로 쓴 게 어차피 내 그 카드에서 쓴 거기 때문에 똑같은 거야.
아, 또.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제일 시원하다, 이 통로가. 아, 고달랏에서 탈출하니까 여기 시원하고 좋다. 이렇게 좋고 평화로운 경치가 좋다며 여기 왔더니 가방 <laughs> 하잖았다고. 아, 썬다리.
아니, 앉아. 어디 또 일어났어, 왜.
아니, 그냥 잠깐 서 있는 거 앉아있는 게 불편해서. 우리 달랏에서 모든 일정은 끝났네. 안녕 달랏. 나중에 몇 달 동안 살러 올게.
Maybe we'll make the millions or have ourselves some children. Oh, what our love could do.
어.
Oh, what our love could do. If I got you, babe, you got me. There ain't nothing we couldn't be. From year one to year fifty-two. Oh, what our love could do. Maybe we'll pick up fishing or start a family business. Oh, what our love could do.